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집 주변에 어디를 가더라도 칡넝쿨 많이 있죠. 사실 이 칡은 저 꽃부터 뿌리까지 단 한 부분도 귀한 약용으로 쓰지 않는 부분은 없습니다. 전부 다 귀한 약으로 쓰죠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자, 칡뿌리는 아마 모든 분들이 다 아실 테고요. 칡뿌리를 갈근이라 하면서 아주 귀한 약으로 쓰지 않습니까? 다음에 칡줄기는 갈마늘 해서 또 약으로 쓰고요. 다음에 칡의 열매는 갈고기라 합니다. 그리고 칡 이파리는 갈엽이라 하고요. 다음에 칡꽃은 갈화라 부르고요. 다음에 새수 나가는 그 넝쿨은 갈룡이라 하죠. 사실 이 갈룡은 뭐 산삼보다도 인삼보다도 훨씬 더 좋다고 하는 것이 이 갈룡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갈엽 또 칡 이파리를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은지 제가 상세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방송 그렇게 길지 않으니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요. 먼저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본방송 전에 누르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. 사실 이 칡은 예전에 우리가 소먹이거나 뭐 돼지 키울 때 그 어떤 짐승들도 이 칡 이파리를 참 잘 먹었습니다. 양계장 하시는 분들은 이 칡 이파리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가지고 닭 먹이를 한번 주보십시오. 아마 산란율이 엄청 올라가고 또 닭이 시시한 질병도 안 하게 되죠. 그래서 예전부터 전문적으로 양계장 하시는 분들은 이 칡 이파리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. 혹시 그런 사실 잘 모르셨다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칡 이파리 갈엽을 잘게 썰어서 닭먹이에 섞어서 한번 주어 보십시오. 꾸준하게 주면 닭이 아주 튼튼해지고 계란도 아주 쑥쑥 많이 놓게 되죠. 그리고 이 갈엽, 즉 칡 이파리에도 비타민 A, 비타민 C, 뭐 철분, 칼슘, 칼륨, 또 뿌리에 많이 들어있는 그 사포닌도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밖에 나가시면 칡 이파리 올해 새잎 채취가 오셔서 잘게 얇게 썰어 가지고 큰 덮금판에서 한번 덮어 가지고 식힌 다음에 또 유념하고 또 덮고 식히고 유념하고 이렇게 몇 번 해 보시면 양도 엄청 줄어버리며, 그런 다음에 아주 바짝 말려 가지고 꽃병에 보관해 두셨다가 조금씩 차관에 넣고 차를 한번 달여 드시면 약효도 물론 아주 좋고요.
차 색상도 좋고 또 차 맛도 참 좋습니다. 한마디로 최고의 약차라 불러도 손색 없을 정도로 아주 좋은 약차가 되죠. 자, 약차로 달여 드실 때는 물 1리터에 잘게 썰어 유념해 가지고 바짝 말리둔 그 잎을 약 10g만 넣으십시오. 다음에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여서 저기 완전히 걸러버리고 그 물을 냉장 보관하시면서 식후에 온 가족이 정수기에서 찬물 먹는 거 대신에 이 칡차를 한번 드셔보십시오. 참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외출하실 때는 보온병에 넣고 다니며 사이사이 물 드시고 싶을 때마다 깔짝깔짝 조금씩 자주 드시고요. 소변도 잘 나오게 만들고 또 몸에 힘을 나게 만들죠. 또 그리고 좀 더 많다면은 생잎을 잘게 썰어 가지고 큰 단지에 시럽을 만들어서 재료가 잠길 만큼 부은 다음 위에 돌이나 무거운 걸로 꾹 눌러놓고 효소를 담으십시오. 자, 이렇게 칡효소나 아니면 칡차를 꾸준하게 드시면 첫 번째, 감기에 잘 안 걸립니다. 두 번째로 몸을 힘을 나게 만들어주죠. 한마디로 강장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이 이 칡이파리입니다. 그리고 혈액순환 잘 시켜서 관절염이나 관절통 이런 질환에도 아주 좋고요. 또 우리 간을 좀 깔끔하게 해서 침침한 눈을 좀 밝게 만들어주고 또 만성피로에도 아주 좋은 것이 이 칡이파리입니다. 사실 이 칡이파리는 우리나라 어디를 가더라도 무궁무진합니다. 한번 시간 나시면 밖에 나가시어 아주 부드러운 쉐입을 채취해서 오늘 제가 하라는 대로 잘게 썰어 가지고 덮어서 차도 달아 드시고 또 효소 담아 드시고 그 어떤 방식으로 드셔도 참 좋습니다. 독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축사나 돈사 또 양계장 하시는 분들 이 칡이파리 꼭 걷어 가지고 얇게 썰어서 한번 축사에 넣어 주십시오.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. 또 혹시 이 칡이파리로 약술을 담아도 좋습니다. 다만 약술을 담으실 때는 첫 번째, 약차를 만들듯이 잘게 썰어서 한번 덮어 가지고 특별 유념은 안 해도 되고요. 그늘에서 아주 바짝 말린 다음 약술 담을 용기에 꼭꼭 눌러서 약 50% 넣으십시오. 그 다음에는 우리가 보통 먹는 육계 소주 대병 한 병당 세 토막을 같이 넣고요. 다음에는 감미료로 꿀이나 백설탕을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약 20g 넣습니다. 그리고 바탕술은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한 20도 정도 되죠. 이걸 넘칠 만큼 가득 붓고 뚜껑 꼭 닫아서 그늘진 곳에 약 한 3개월 두십시오.
그 다음에는 저기 완전히 걸러내고 그 술만 따로 보관하시면서 조금씩 식후에 반주 정도로 2잔 내지 3잔만 꾸준하게 드시고요. 어떤 분들은 좋다고 하면 이런 약술 담아서 그냥 곤드레 만드레 드시는 분이 계시죠. 옳지 않습니다. 술은 알맞게 잘 드시면 보약이 되고요. 또 과하게 드시면 내 자신도 몰라보는 독약 중에 상독약이 됩니다. 그러니 식후에 아무리 많이 드셔도 3잔 이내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칡이파리 활용하는 방법. 첫 번째는 잘게 썰어서 축사에 넣어 주시고요. 두 번째는 잘게 썰어서 큰 덕근판에서 한번 덮어 가지고 식혔다가 유념하고 또 식혔다가 유념하고를 몇 번 반복하면 양도 아주 확 줄어버리고 또 나중에 약차로 달아 드실 때도 약 성분이 잘 우러나와서 맛도 엄청 구수하고 색상도 좋고 약효는 더 좋습니다. 그래도 좀 많다면은 잘게 썰어서 그때는 말리지 말고 실을 만들어 붓고 효소로 담으시고요. 또 그리고 약술을 담으실 때는 큰 덕근판에서 한번 덮어 가지고 바짝 말린 다음 약술 담으시고요. 우리 생활 주변에 어디를 가도 이 칡이파리가 많이 있으니 채취하기 쉽고 또 활용하기 아주 쉽습니다. 꼭 활용해 보시고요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적겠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혹시 구독이나 엄지 안 누르신 분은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그 손가락 한마디가 저희들에겐 큰 힘과 용기가 됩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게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